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남선교회 전국연합회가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신임 회장으로는 강창성 직전 수석부회장이 승계됐습니다. 한국교회와 성도를 돕기 위해 진행 중인 GOODTV 천사교회 지원 프로젝트에 한 성도가 마스크 오만 장을 기부해왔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주요 신학대의 상당수 신학과가 입학 정원에 미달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영등포 산업선교회가 이십일 일 산업선교의 선구자이자 노동자들의 벗이라 불린 고 조지송 목사의 평전 출판 기념회를 열었습니다. 한국성결교회연합회가 신년 하례회를 열고 연합회의 발전과 연합, 한국교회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남선교회 전국연합회가 주여 다시 새롭게 하소서를 주제로 제팔십일 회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신임 회장의 직전 수석 부회장인 강창성 장로가 승계됐고 선교와 연합회 내 조직 강화, 창립 백 주년 기념사업 준비 착수 등의 중점 사업을 논의했습니다. 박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남선교회 전국연합회가 제팔십일 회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정기총회는 전국연합회 임원 등을 포함한 육백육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을 준수한 채 진행됐습니다. 개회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류영모 총회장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 가운데 남선교회가 시대적 사명자가 되어야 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은 한국교회의 큰 용사입니다. 바이러스 팬데믹 절대로 한국교회를 무너뜨리지 못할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가 되어지는, 복음이 복음이 되어지는, 이제는 우리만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이 시대를 살리는, 역사를 살리는, 세상을 살려내는 교회다운 교회로 팬데믹 이후에 우뚝 일어서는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신임 회장으로는 직전 수석부회장인 목민교회 강창성 장로가 승계했습니다. 수석부회장으로는 열세 표 차이로 김영찬 장로가 선출됐습니다. 강 신임 회장은 이날 취임사를 통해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않도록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남선교회 전국연합회가 되자고 당부했습니다.
우리 남선교회 전국연합회 칠십만 회원들이 하나님의 선한 뜻을 구하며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갖추고 다시 새롭게 하시는 회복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각자 자신의 삶의 자리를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총회에선 올해 사업 방향에 대한 심의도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오 대 중점 사업으로 국내외 선교와 북한 선교, 진호의 연합회 조직 강화 등이 제시됐으며 삼 년 앞으로 다가온 창립 백 주년 기념 사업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예장통합 남선교회 전국연합회 총대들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가운데 있는 이 나라와 민족에 하나님의 긍휼과 회복의 은혜가 임하길 소망한다며 민족과 열방의 복음화에 앞장설 것을 결의했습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사와 성도들에게 전해달라며 한 성도가 마스크 오만 장을 굿티비에 기부했습니다. 어려운 한국교회를 돕기 위해 진행되고 있는 굿티비의 천사교회 프로젝트에 동참하고 싶다며 연락해온 이 성도는 양로원과 장애인 시설 등에 마스크를 기부해온 마스크 제조기업 대표였습니다. 조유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GOODTV 대표 메일로 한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자신을 한 마스크 제조기업의 대표라고 밝힌 발신자가 GOODTV 천사교회 지원 프로젝트에 마스크를 기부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천사교회 지원 프로젝트는 도움이 필요한 교회나 취약계층에 굿티비가 직접 후원하거나 방송을 통해 도움이 필요한 이들의 사연을 소개하고 후원 희망자들을 직접 연결해주는 사역입니다. 마스크 제조기업 유엔아이케이엠 황영희 대표는 GOODTV 사옥을 직접 방문해 마스크 오만 장을 기부하며 지원이 절실한 이들에게 잘 전달됐으면 좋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 티비를 보고 이제 매일 매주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그 티비의 그 선교 사역을 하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저게 동참하고 싶다. 가난하고 열약한 이제 지역에 있는 사람, 선교사님들 많이 나가서 계시는데 그분들도 좀 쓰게 해주시고 또 거기 선교 사역에 필요한 사람들에게도 나눠줬으면 좋겠어요.
종양암과 갑상선암 등 각종 질병으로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신뢰하게 된 황 대표는 항상 복음 전파에 목말랐습니다. 마스크 제조회사를 설립하고부터는 양로원과 장애인 시설 등에 대량으로 마스크를 기부하며 선행을 이어왔습니다. 기부량이 판매량보다 많을 정도로 필요로 하는 곳이면 어디든 마스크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고 이웃과 함께하는 회사를 만들어가겠다는 목표로 장애인 직원도 고용했습니다. 황 대표는 장애인 직원들이 즐겁게 일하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 같이 행복해진다고 고백했습니다. 황 대표의 선행으로 지역사회 곳곳에 회사에 대한 긍정적 이미지가 알려져서인지 수많은 마스크 회사가 폐업하는 요즘도 매일 십만 장의 마스크를 생산해 납품하고 있습니다. 남은 인생을 사회에 환원하고 베풀면서 살고 싶다는 황 대표는 비기독인도 자연스럽게 복음을 접할 수 있도록 복음센터를 건립하는 것이 비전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주지 않고 그냥 여행 삼아 들릴 수 있는, 그래서 우연찮게 하나님과 접하게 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어, 마지막 순간까지 전하고 싶다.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고 싶습니다.
기부된 마스크는 미자립교회와 선교지 또 마스크를 요청해오는 곳곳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한편 GOODTV 천사교회 지원 프로젝트에 수혜받기를 희망하는 곳은 GOODTV 대표번호로 연락 후 글로벌 선교방송단이나 동역교회로 등록하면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
국내 신학대 신입생 지원자가 줄고 있다는 소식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도 주요 신학대 상당수 신학과가 입학 정원에 미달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교 관계자들은 운영 주체인 총회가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고 실질적인 대책 마련에 나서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김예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려했던 신학과 정원 미달 사태가 올해도 현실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입시 정시 모집 마감 결과 주요 신학대 상당수 신학과가 입학 정원에 미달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서울신학대학교 신학과는 개교 이래 처음으로 미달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서른두 명 모집에 열한 명이 지원해 영 점 삼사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규모가 큰 교단 소속 신학대학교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고신대학교 신학과는 스물일곱 명을 모집하는 데 다섯 명이 지원해 영 점 일구 대 일로 마감했습니다. 한신대학교 신학과도 마찬가지로 서른두 명 모집에 열한 명이 지원하는 데 그쳤습니다.
참 마음 아프게 생각하고 그리고 책임감도 느끼고 교수들끼리도 모여서 이제 아 우리가 이제 학생들이 헌신해서 들어오는 거를 당연시 이제 하던 시대는 지나갔고 다시 전면적으로 우리가 다시 검토하고 교회 교육 또 대학 교육 이런 것들을 검토하고 사역자들을 길러내는 것에 관해서 전략적인 접근도 필요하겠구나 이제 이런.
정원 미달을 면한 곳은 주요 신학대학교의 절반 수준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와 총신대학교 신학과가 각각 일 점 팔일 대 일과 이 점 육팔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한세대학교는 일 점 오팔 대 일, 한국침례신학대학교는 일 점 일삼 대 일로 지원자 수가 정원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학교 관계자들은 간신히 정원을 채운 것으로 안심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정시 모집에서 세 번의 모집이 가능한 점과 중복 합격한 학생이 다른 곳으로 입학하는 경우를 감안했을 때 정시 경쟁률이 삼 대 일에 못 미치는 건 사실상 미달로 간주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신학교 가보면은 어, 신학생들이 참 많이 없습니다. 낮에도 하고 밤에도 하고 그러는데 어떤 데는 한 사람 앉혀놓고 신학 강의를 해야 되고 그 신학교 운영도 제대로 안 되고 또 이 교수진도 없어가지고 그것도 참 어려움이 많고요. 어, 총체적으로 신학교가 지금 굉장히 난국이다, 어렵다 그렇게.
교계 내에서도 신학교 지원자가 줄어드는 현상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는 만큼 종합적인 지원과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교회의 다음 세대 감소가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 이에 맞선 구조조정에 대한 요구도 커지는 상황입니다. 이 밖에도 교단별 목회자 수요 차이에도 균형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학력 인구의 감소와 지역 간 불균형 등으로 꾸준히 제기돼온 신학대 정원 미달 사태는 더 이상 주먹구구식으로 대응하기보다 총회 차원에서의 보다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GOODTV NEWS 김예지입니다.
영등포 산업선교회가 이십일일 산업선교의 선구자이자 노동자들의 벗이라 불리는 고 조지송 목사의 평전 출판 기념회를 열었습니다. 조 목사의 삼 주기를 맞아 출간된 조지승 평전은 이십여 년간 낮은 자리에서 노동자들을 온몸으로 섬기고 헌신했던 조 목사의 산업선교적 삶이 담겼습니다. 영등포 산업선교회 측은 이 책은 조 목사와 함께한 영등포 산업선교의 역사라고 표현하는 것이 적절하다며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삶이 무엇이며 칠십 년대 산업선교의 진면목에 대해 성찰하는 소중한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성결교회연합회가 신년 하례회를 열고 연합회의 발전과 하나됨을 위해 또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교회의 회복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와 예수교 대한성결교회, 대한기독교 나사렛 성결회의 총회장과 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행사에서는 한성연 대표회장인 신민규 목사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한편 한성연 연합사역의 일환으로 진행되고 있는 제자희망교회의 농어촌교회 레노베이션 완공 감사예배는 오는 이월 십육일 열릴 예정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제칠십 회기 일 차 정기실행위원회를 이십 일 개최하고 오는 삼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관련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교회협은 성명서에서 금번 대통령 선거가 성숙한 토론과 협의 과정을 통해 조화로운 사회로 나아가는 소중한 계기가 되길 바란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정의와 평화, 생명의 가치에 기반한 새로운 정치가 필요하다며 교회협 역시 핵심 정책 과제들의 제안과 실현을 위해 힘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먹는 치료제 투약 대상을 현재 육십오 세 이상에서 육십 세 이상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김부겸 국무총리는 이십일 일 코로나십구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오미크론에 더욱 효과적으로 대처하고자 기존 체계에서 변화를 시도했다며 이 같은 의료체계 개편 방안을 소개했습니다. 아울러 정부는 스스로 진단검사가 가능한 신속항원 검사 방식을 선별진료소에 도입하는 등 기존 유전자 증폭 검사인 피씨알 검사도 고위험군만을 대상으로 실시할 계획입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출범 일 주년을 맞은 가운데 김진욱 공수처장은 그간 빚어진 중립성 논란에 대해 유감을 표하며 처장이 사건 입건에 관여하지 않도록 시스템을 바꾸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처장은 이십일 일 취임 일 주년 기념식에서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고 미흡했던 점을 송구스럽게 생각한다며 초심으로 돌아가 다시 시작하는 자세로 업무에 임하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한편 검찰개혁과 권력형 범죄를 근절하겠다는 취지로 설립된 공수처는 제일 호 사건으로 기소권이 없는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의 해직교사 특혜 채용 논란을 택하는 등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서울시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삼십 퍼센트 줄이는 기후대책을 추진합니다. 서울시는 올해부터 오 년간 예산 십조 원을 투입해 건물과 교통, 재난 등의 분야에서 서울시 기후변화 대응 종합계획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육 년까지 노후 건물 백만 호를 대상으로 에너지 효율화를 추진하고 전기차 보급 대수도 사십만 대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대한빙상경기연맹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출전하는 쇼트트랙 대표팀 명단을 확정했습니다. 대한빙상경기연맹은 이십일 경기력 향상위원회를 열고 지난달 빙상연맹으로부터 징계를 받은 심석희와 발목 부상인 김지유를 제외한 총 열 명을 선정했습니다. 이에 여자 쇼트트랙은 최민정과 이유빈, 김아랑이 개인전과 단체전에, 서휘민과 박지윤은 단체전에만 나서게 됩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홍콩 지하철 이동 통로에서 구 초 차이를 두고 지나갔을 뿐인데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된 사례가 확인됐습니다. 홍콩 보건당국은 한 유치원 교사 A씨가 지하철 이동 통로에서 다른 오미크론 감염자 두 명과 동시간대에 머물렀으며 그 시차는 구 초였다고 밝혔습니다. 홍콩 정부 팬데믹 고문 데이비드 후이 박사는 바람의 방향에 따라 감염자의 침방울이 A씨의 눈에 닿았을 수 있다며 추가적인 보호 조치로 안경을 쓰거나 마스크 위에 별도로 안면 가리개를 쓸 것을 권고했습니다. 북한이 최근 탄도미사일을 잇따라 발사하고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 재개를 검토하겠다고 선언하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대북 제재 확대를 표명했습니다. 하지만 중국과 러시아가 보류를 요청하면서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안보리 산하 대북 제재위원회는 다섯 개 상임이사국과 열 개 비상임이사국의 만장일치를 통해서만 의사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외교부 당국자는 이십일일 정부는 미국을 비롯한 주요 안보리 이사국들과 현재 한반도 정세, 향후 대응 방향에 대해 긴밀히 소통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구월 미국 텍사스주에서 심장박동법이 시행된 후 삼 개월 동안 약 만 명 이상의 태아가 생명을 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텍사스주 소재 친생명단체인 텍사스 생명권 대변인은 심장박동법이 발효된 후 현재까지 만에서 만 삼천 명 사이의 태아를 구했다며 해당 법이 하루에 약 백 명꼴로 생명을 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지난 십이월 미 대법원은 심장박동법을 금지하라는 바이든 행정부의 요청을 기각했습니다. 미국 할리우드 스타 톰 크루즈가 출연하는 영화를 찍을 세계 최초의 우주 스튜디오가 이천이십사 년에 만들어집니다. 이를 위해 영국 영화 제작사 스페이스 엔터테인먼트 엔터프라이즈가 미국 우주기업 액시엄과 우주 스튜디오 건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우주 스튜디오는 내후년 십이월 접은 형태로 지구에서 발사돼 국제 우주정거장에 연결되는 액시엄 스테이션에서 펼쳐집니다. 우주 스튜디오는 콘텐츠 개발과 제작을 비롯해 라이브 스트리밍도 가능한 시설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
주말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추위가 누그러지겠습니다. 내일 밤에는 충남과 호남, 제주도에 비나 눈이 조금 내리겠지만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 이후 설 연휴까지는 큰 추위 없이 평년 기온을 웃도는 온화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오 도, 강릉 팔 도, 대전 칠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십 도, 부산은 십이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려운 교회와 성도를 돕는 GOODTV 천사교회 지원 프로젝트에 마스크 오만 장을 기부한 기업 대표의 사연을 전해드렸습니다. 모두가 어려운 이때 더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눔을 실천하겠다는 기부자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작은 도움이 절실한 이웃들을 위한 선행이 우리 사회에 더 가득하길 바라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